아, 재환이도 엄마도 지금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고 계시는 것 같은데 일단 재환이 상담 결과는 어떻게 나왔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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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재환이 이제 여러 가지 저희가 검사를 했죠. 근데 이제 어, 일단 첫 번째로 우리가 인지를 먼저 살펴보는데요. 인지가 좀 편차가 좀 심한 편이었어요. 그러니까 좀 유의미한 차이가 나타나서요.
아,
머릿속에서는 막 이렇게 머리 생각이나 이런 것도 막 빨리 도는데 아. 실행하는 부분에서가 점수가 좀 많이 낮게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 머리 돌아가는 거에 비해서. 근데 이렇게 되면 아이들은 기본적으로 동기가 저하됩니다.
아,
그러니까 이게 꼭 먹는 것뿐만이 아니고요. 이렇게 뭔가 생각대로 했는데 잘 안 돼. 이런 경험이 자꾸 생겨. 이러면 아예 안 해. 이렇게 좀 되기 때문에요. 그런 부분이 좀 있어서 어머님이 아이에 대해 좀 잘 파악하시는 것 좀 필요하겠고, 두 번째 주의력 지금 염려하셨잖아요. 예, 주의력에는 조금 문제가 있는 것으로 우리가 좀 볼 수 있었어요. 근데 아까 이민우 씨가 이걸 보면서 벌써 이제 그래도 이 자리에 오래 계시니까 음. 이제 좀 아이를 보고 아, 이런 것 같아요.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거 대부분 많이 맞아요. <laughs> 그래서 <laughs> 그래서 네, 그래서 아까 아이 어, 좀 언어 표현이 좀 안 되는 것 같다고 지금 이야기하시는데 예, 맞는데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근데 문제는 능력은 다 돼요. 근데 이게 발휘가 안 되는 겁니다.
아,
그래서 이 주의력에 대한 부분에서도 보면은 좀 처리 속도의 문제가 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학교에서 이걸 빨락빨락 이걸 해야 되는데 이게 안 되면 또 이것도 좌절하게 되겠죠. 그러면 이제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기본적으로 아이가 좀 취약한 부분이 지금 있는데 사실 이거보다 더 중요한 건 뭐냐면요. 엄마의 양육 태도를 우리가 좀 고려해 보셔야 되는데요. 아까 이 숟가락 전쟁부터 시작해서 아이하고 너무 부정적인 상호작용을 주고받았는데 그것만이 다가 아니에요. 잘해주실 땐 너무 잘해주신 거예요. 그래서 아이가 어떻게 지금 혼돈이 되고 있냐면요.
아,
사랑과 혼내는 거, 사랑과 자신을 비난하는 거를 혼돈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다 그냥 사랑이라고 생각하거나 아니면 다 혼내는 거라고 생각하거나 이렇게 되고 있어요. 그렇게 되니까 이제 사회성과 이제 우리가 오늘의 포인트 사회성에서도 마찬가지로 친구들이 상호작용을 할 때도 친구들이 과격하게 하거나 자기에게 해를 끼치는 행동을 하더라도 아, 이게 나에 대한 사랑이구나, 나에 대한
네.
아,
관심이구나 이렇게 생각하게 되면 당연히 아이가 방어하기가 좀 어렵겠죠. 그런데다가 집에서 보통 엄마한테 아까 공부 가르치시는 거 보니까 애가 눈물 뚝뚝 흘리고 엄마가 막 이렇게 하시잖아요. 주장이 여기서 안 된단 말이에요. 이런 아이들 내 앞에서는 꼼짝 안 하고 네 그래놓고 밖에 나가서는 얘들아 이렇게 하는 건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집에서부터 이런 자기 표현이나 이런 거 연습이 충분히 돼야 밖에 나가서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섞이면서 이것이 이제 사회성에 조금 어려움을 끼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예상이 좀 됩니다.
어머니 지금 선생님 말씀 들으셨는데 어머님의 그 사랑과 혼냄을 재환이가 혼돈하고 있는 것 같대요.
네.
그러다 보니까 친구들과의 관계에서도 그런 비슷한, 네, 내용이 나타나고 있는데 들어보니까 어떠세요?
네, 정말 오늘 선생님 말씀하신 거 보고 듣고 어, 그러지 않았을까. 애가 좀 혼동하지 않았을까. 어, 너무 마음이 아파요.
네.
엄마와의 관계가 사회성을 결정짓습니다. 사회성에 영향을 줍니다. 이제 이런 주제로 오늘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이제 엄마가 아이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두 단계로 크게 설명을 좀 드리고 싶은데, 첫 번째, 아이 엄마를 만나다. 네, 사회성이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일 대 일의 관계, 그 이상의 관계를 전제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혼자만의 관계가 아닌 거죠. 그런데 아이들이 딱 태어나서 누구를 가장 먼저 만나게 됩니까?
엄마요.
엄마를 만나게 되죠. 예, 그렇기 때문에 엄마와 관계를 통해서 사회성의 신호탄이 울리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바로 이 아이들이 처음에 엄마와 그래서 어떤 관계를 맺고 어떻게 상호작용하느냐가 그 이후에 다른 세상과의 만나는데 밑거름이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럼 두 번째, 그럼 엄마를 만나고 난 다음에 아이는 아이 세상을 만나다. 네, 엄마와의 관계를 통해서 아이들은 세상을 만나는데 이것도 몇 가지 단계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 어, 첫 번째 단계로는 일단은 아이는 엄마와의 관계를 통해서 나와 세상에 대한 안정감을 획득하게 됩니다.
네.
무슨 얘기냐면 인간은 태어날 때 어, 다른 종족과는 달리 의존 기간이 상당히 긴, 에, 깁니다. 그래서 한 살 때까지는 정말 무기력하게 거의 자기가 할 수 있는 것들이 없죠. 그렇기 때문에 이때 누구의 도움이 가장 강력하게 절실하게 필요하냐면 바로 엄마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엄마가 얼마나 비교적 안정적으로 그리고 비교적 일관성 있게 아이를 대하고 보살피느냐에 따라서 아이는 아하, 나는 참 안전하구나. 그리고 아하, 이 세상은 믿을만 하구나. 내가 살기 괜찮겠는걸 하고 이런 장밋빛 미래를 아이들이 꿈꾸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통해서 아이들은 아, 안전하다. 그리고 나도 안전하다 느끼게 되는데 이걸 통해서 두 번째 단계, 아이들은 내적 작동 모델이라는 것을 형성하게 됩니다. 말이 좀 어려운데 이건 뭐냐면 아이들이 나와 자신 그리고 다른 사람에 대한 믿음과 상을 형성한다는 겁니다. 아, 사람이란 이런 존재구나. 아, 엄마는 이런 존재구나. 이렇게 대하는 건 좋은 거구나. 나를 이렇게 편안하게 대해야겠구나 라고 하는 어떤 상을 나름대로 자기의 모델을 아이들이 형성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통해서 아이들은 좋은 거 나쁜 거 그리고 사람이란 아, 불편하다, 좋다 이런 것들을 아이들이 알 수 있게 되죠. 네. 그럼 이제 세 번째 단계는 바로 이것 통해서 어떻게 되냐면 아이들은 이것을 기본으로 해서 세상과 나를 대처하는 비밀 지도를 만들어가게 됩니다. 무슨 얘기냐면 아, 나를 이렇게 안전하게 대할 때 내가 이렇게 빵긋 웃으면 아, 엄마가 또 이런 반응을 보여주네. 그러면 나는 앞으로 더 이렇게 해야 되겠다. 이런 거를 머릿속으로 막 영민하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고 그냥 기본적으로 스며들듯이 무의식 속에 아이들이 형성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엄마가 계속 꾸짖고 혼내고 심지어는 많이 학대까지 한다. 예를 들자면 뭐 재환이 어머님은 그러시지 않지만 하게 된다 그러면 아하, 이 아이는 비밀 지도는 어떻게 돼? 아, 저 사람 앞에서는 사람 앞에서는 말도 함부로 하면 안 되고 눈치를 잘 봐야 되고 내가 살아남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서든지 몸을 구부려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겠죠. 근데 그렇지 않으면 그렇지 않고 좀 아이랑 대화를 하고 잘 살았던 아이들이라고 하면 그 비밀 지도를 통해서 아이들은 아, 내가 이야기를 해도 저쪽에서 받아줄 거고 협상이 가능하고 조절이 가능하구나 하는 것들을 아이들이 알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비밀 지도를 가지고 아이들은 기본적으로 자기도 의식하지 않는 상태에서 다른 사람을 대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이 이제 사회성의 기반이 돼서 마지막으로 아이들은 엄마 품을 떠나 세상을 향해 나가는 거, 이런 것들도 사회성에 이제 꼽히게 됩니다. 근데 어, 이럴 때 이제 아이들이 기본적인 어떤 이런 비밀 지도나 이런 걸 통해서 사회성이라는 게 형성이 됐지만 어, 그러면은 이제 어머님들이 지금 강의 들으신 어머님들 어, 그럼 큰일 났다. 나 잘 못했는데 이를 어쩌면 좋아. 어, 근데 이제 대부분 이런 것들은 유아기 때 이제 형성이 되어진다라고 하기 때문에 지금 혹시 아이를 초등학교 아니면 중고등학교 어머님들이 보시면서 큰일 났네. 어떻게 하면 좋아.
어떻게 놓쳤어, 놓쳤어.
놓쳤어. 이렇게 하시는데 사회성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인간이 가지고 있는 가장 훌륭한 능력이 탄력성이라는 능력 때문에 회복 가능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어머님이 어떻게 아이에게 대처해주고 앞으로 훈련시키느냐에 따라서 충분히 달라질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일본에요, 코이라는 그 잉어가 있어요. 그런데 이 물고기는 좁은 어항에 키우면 한 오에서 팔 센티미터 정도 자란다고 합니다. 그런데 조금 넓은 수족관에서 키우면 십오에서 이십 센티미터 정도는 자랄 수 있다고 그래요. 그런데 이 물고기를 좀 큰 강물에 풀어놓으면 어, 심지어는 구십에서 백이십 센티미터까지 자란다고 합니다. 아이도 이와 같습니다. 예, 그래서 어, 내 품 안에 과잉보호건 과잉통제건 이건 내 품 안에 너무 끼고 있는 건데 이렇지 않고 자꾸 훈련시키고 이 비밀 지도를 아이도 모르게 지도새도 모르게 스며들듯이 자꾸 바꿔주시는 작업을 하신다면 아이는 보다 큰 물고기가 돼서 세상에 이 바다를 이렇게 잘 건너갈 수 있다. 이렇게 좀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사회성을 키워주기 위해서는 엄마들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이제 이거, 이거 제일 이제 궁금해 하실 텐데요.
네.
우리가 이제 다섯 가지 방법을 한번 좀 생각해 볼 수 있겠는데요. 첫 번째로 사회성은요, 두말할 거 없습니다. 훈련을 시키는 게 최상입니다. 네, 그래서 직접적인 훈련이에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경청하는 거 잘 안 되고 재환이처럼 자기 주장이 안 되면 엄마 앞에서 또박또박 자기 표현을 하게 해야 되는데 지금 하기가 어렵죠. 그래서 가족회의 같은 거 하시는 게 참 좋습니다. 예, 가족회의에 의지를 주고 아이가 그걸 자기 의견을 이야기할 수 있게끔 한다든지 어, 아니면 엄마가 조금만 안 되면 왜 말해봐.
아, 가족회의. 예. 어.
너 왜 말 못해? 이러면 애가 눈물 뚝뚝 흘리잖아요. 알았어. 말할 때까지 기다릴게. 이렇게 조금만 여유를 주시면, 그리고 공감이 좀 어려운 아이들은 이렇게 지금 이민우 씨가 저한테 하는 행동처럼 이렇게 눈을 맞추고 고개를 끄덕이고 예, 이렇게 미소를 지으며 <laughs> 예, 그리고 이럴 때는 막 말하고 싶어서 막 끼어들지 않는 거, 이제 이런 것들을 자꾸 자꾸 훈련을 시키시면 이런 거는 많이 좋아질 수 있습니다.
음.
사회성은요, 가르치면 늘어납니다.
아.
예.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근데 가르치고 난 다음에 끝 하고 입 닦지 마시고 유익함에 대한 교육을 시키셔야 돼요.
아.
아, 그렇게 들어주니까 제가 말이 더 잘 나와요. 미민우 씨, 뭐 이렇게 하는 것처럼. 어? 이렇게 아이에게 야, 네가 이렇게 하니까 엄마가 아우, 너랑 이야기할 맛이 난다 뭐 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좋고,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보상인데요. 이 보상이라고 하는 거는 꼭 어머니 보상하면 꼭 물건을 생각하시는데 물건으로 바꾸기 시작하면 나중에 정말 뒷감당이 안 되십니다.
네.
네, 그래서 이럴 때는 자꾸 이렇게 따뜻하게 미소 주고 어, 그래, 알았어.
맞아요.
음. 그리고 어깨 한번 툭툭 건드리고 아니면은 어, 엄마가 너랑 재밌는 게임하자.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좀 사회적인 보상을 주시는 거, 이런 것들이 필요하겠고, 그 다음에 역할 모델이에요. 이것도 굉-, 이거 별표 쳐놓으셔야 됩니다. 별표, 별표, 별표 쳐놓으셔야 되는데요. 아이들은 말로 자, 엄마 말 잘 들어. 엄마가 이야기할 때 잘 들어야 돼 해놓고는 엄마가 애가 이야기할 때 근데 있잖아 하고 자꾸 <laughs> 끼어들면 아이가 배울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백 마디, 천 마디 말보다 한 번의 엄마의 모델이 훨씬 효과적이다. 사회성은 특히나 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행동 조절이 필요한데요. 이거는 아이가 안 될 때는 엄마가 에이 그만해, 이거 말고 이거 해야 돼 하고 대-, 적절한 대안을 주신다거나, 이게 여러 번 되면 엄마가 너랑 이야기하기 어렵다.
네.
그럴 땐 엄마가 너 때 이놈 한번 할 거야. 이렇게 어떤 벌, 뭐 이런, 이런 것들을 주시면서 끊임없이 아이의 행동을 조절해 주는 걸 연습하신다면 사회성이라는 것들은 아이 앞에 좀 더 더 반짝반짝하게 아이들이 좀 발달할 수 있게 될 겁니다.
어머니에게 좀 더 구체적인 해결 방법을 알려드릴 순서인데요. 선생님 좀 소개해 주시죠.
네. 네, 재환이가 지금 주도성이나 자율성이 지금 좀 부족한 상태죠. 그래서 스스로 결정하고 할 수 있는 기회를 많이 주세요. 떡볶이 먹을래? 순대 먹을래? 이렇게 주셔서 아이가 떡볶이요 이렇게 한마디라도 자기 주장을 할 수 있도록 하시는 것이 좀 필요하시겠고요.
아.
그다음에 아이가 지금 주구장창 자유롭고 놀고 <laughs> 싶고 이런 얘기를 많이 하고 있죠. 그래서 엄마하고 즐거운 놀이 시간이나 아빠하고 보드게임을 많이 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이게 양보나 이런 사회성을 키우는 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음.
그래서 이런 것들이 필요하고, 정말 중요한 건 엄마 앞에서 부정적인 감정을 표현할 수 있도록 허용을 해주셔야 돼요. 왜 울어? 왜 말도 안 하고 왜 자꾸 우는 거야? 이러면 아이가 말을 더 못하게 돼요. 네, 그래서 아, 알았어.
아.
많이 속상해. 알았어. 엄마가 좀 기다릴게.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이야기해보자. 이렇게 해서 어, 좀 이야기를 들어주는 시늉이라도 하셔야 아이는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하시겠습니다.
네.
자, 그럼 선생님 이제 사랑의 처방전 주시죠.
네. 네, 네. 예, 스피드 게임을 한번 해보시는 겁니다.
네.
왜냐하면 재환이가 지금 어머님이 제일 걱정하시는 거는 주장이 안 된다 하시는 거잖아요.
어.
근데 스피드 게임이라고 하는 거는 하나의 단어를 주고 한 십 초 동안 그 단어에 대해 설명을 하게 하는 거예요. 우리 가족 오락관에서 많이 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어, 만약 오토바이면 뭐 부릉부릉 소리 내면서 가는 거 이렇게 아이가 표현하면 엄마가 앞에서 오토바이 이렇게 이렇게 알아맞추는 놀이를 하는
아.
음.
걸 통해서 아이가 자기가 전달하고 싶은 내용을 조금 더 효율적으로 그리고 자신 있게 이야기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기회를, 놀이를 빙자하여 주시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하신다면 아이가 좀 자기 주장이나 이런 걸 좀 편안하게 할 수 있지 않을까, 네, 그렇게 생각이 되네요.
아니, 어머님 딱 들으시는데 눈이 갑자기 반짝반짝반짝 해지셨어요.
네, 네.
잘하실 수 있으시겠죠?
네.
네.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네. 오늘 앞으로 자신의 생각을 아주 잘 표현할 수 있는 멋진 재환이로 거듭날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네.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좋은 말씀 주신 우리 이영애 선생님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방송된 내용은 부모 홈페이지에 올려놓을 테니까요. 여러분 들어오셔서 어, 도움 많이 받으시고요. 그리고 여러분의 고민도 홈페이지에 나눠주십시오. 저희가 해결책 열심히 찾아보겠습니다. 저희는 어, 내일 다시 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Why did I get slammed by the door? Should I look for another?